또 택배를 이거는 이큐엘에서 시켰고요. 이큐엘에서 미스치프 티셔츠를 또 시켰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 되게 별로라고 막 욕해, 욕, 욕까지는 아니지만 별로라고 한 것 같지만 그래도 미스치프가 입점해 있는 브랜드가 몇 개 없는데 이큐엘에 입점이 돼 있는데 이게 티셔츠가 보통 항상 품절이거든요. 근데 품절 그 재입고 눌러놨더니 재입고 소식이 풀려가지고 근데 이큐엘은 이십 퍼센트 쿠폰을 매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원가가 지금 얼마지? 사만 팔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 먹이면 한 삼십삼만 팔천 원? 전 만 원 쿠폰 먹이긴 했는데 이십 퍼센트 쿠폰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샀습니다. 근데 진짜 검정색보다 핑크색이 지금 대충 봤는데 훨씬 예뻐요. 이 핑크색이 약간 좀 찐 핑크? 다홍색의 찐 핑크인데 진짜 귀엽고 이 색깔도 melange gray 색깔이라 너무 귀엽고 예쁘네요. 핏은 알긴 하지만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진짜 검정색보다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거 사세요. 알았죠? 한번 입어볼게요. 헐, 지금 그레이 이거 입어봤는데 그레이가 진짜 훨씬 예뻐요. 여러분 검정색 사지 말고 무조건 이거 사세요. 진짜 이건 좀 귀여워. 왜지? 뭔가 검정색은 좀 외계인 같았는데 잠깐만요. 진짜 이유를 모르겠지만 검정색은 좀 이게 더 큰 느낌? 왜지? 어쨌든 색깔 조합이 진짜 이게 훨씬 예뻐요. 멜, 완전 melange gray 색깔에 약간 오묘한 핑크 다홍색이라서 진짜 이게 훨씬 귀여워요. 왜지? 뭐가 다르지? 근데 색깔만 다른데 진짜 검정색 좋아하는 분들도 검정색 좋아해서 이거 사는데 이게 훨씬 예뻐요. 이거 사세요. 알았죠? 제가 분명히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켜놨는데 카메라가 안 켜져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미 뜯어버렸어요. 이미 뜯었고 그리고 양말이 왔고 가방이 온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 꺼져 있는지 몰랐는데 일단 가방을 딱 처음 받자마자 느낀 게 엄청 조그매요. 되게 그 약간 헐랭한 느낌? 뭔가? 막 엄청 탄탄한 느낌은 아니고 여기 이렇게 마크가 있네요. 저는 한 한 달 전쯤에 이거 preorder 한다 그래서 그때 시켜놨었고 거의 체감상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preorder 할 때는 검정색밖에 안 팔았었는데 최근에 보니까 스카이 블루랑 핑크 그레이색도 preorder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기다렸다가 그걸 살까 했었지만 이미 시켜놔서 거의 오기 직전이었어가지고 저는 그냥 얘를 품기로 했습니다. 일단 그냥 검정색이고 그 옛날에 진짜 한 몇 년 전에 나온 시즌 중에서 미스치프 백팩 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거는 제가 실물을 봤거든요. 근데 되게 비닐 소재고 엄청 흐물거리고 좀 약한 느낌이었는데 그거보다는 좀 탄탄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막 칼하트, 저 칼하트 앞에 약간 이런 칼하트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탄탄한 게 덜하긴 한데 그래도 옛날에 그 비닐 가방에 비하면 좀 탄탄한 편인 것 같아요. 칼하트랑 비교해보면 얘는 노트북까지 들어가는 진짜 큰 백팩인데 한 이 정도예요. 삼분의 이 크기? 삼분의 이 크기인 것 같아요. 딱 보면 노트북은 일단 안 들어가게 생겼고 그리고 노트북 넣으면 왠지 찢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노트북은 안 넣고 다닐 것 같고 지금 몇 개 넣을 만한 거 가져왔는데
아이패드 넣으면 한 이 정도 되고, 헤드셋 넣어야 되고, 그리고 한 요만한 책, 대충 시중에 파는 이런 기본 책 같은 거 넣으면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노트북은 막 그램같이 조그만한 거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건 노트북이 십오 인치거든요. 그래서 딱 봐도 못 들어갈 것 같고, 근데.
등하교용 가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대학생. 어, 근데 너무 진짜 조그마하다. 제 몸에 비해서 너무 조그매 보이는데 지금 손이 세 개면 끝나는 크기거든요. 한번 이걸 빼고 가방을 내볼게요. 충? 아! 이런 느낌. 헉, 귀엽다. 또 다시 돌아온 언박싱입니다. 이번에 산 거는 제가 진짜 완전 피부처럼 잘 입고 있는 미스치프 바람막이를 핑크색으로 샀어요. 이번에는 공홈에서 산 게 아니라 이큐엘에서 샀고요. 그리고 저번에는 사이즈를 S 사이즈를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M 사이즈를 사가지고 솔직히 사이즈가 어떨지 좀 잘 모르겠어요. 응? 짜란! 짠! 생각보다 색깔이 엄청 탁해요. 엄청 탁하고 약간 귀여운 그런 핑크 느낌은 아닌 느낌? 짠! 어? 근데 제가 볼 땐 되게 탁해 보이는데 카메라로 보면 되게 귀엽게 나와요. 더 제가 M, S 사이즈도 있잖아요. 근데 S랑 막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 보여요. 한번 입어볼게요. 어, 근데 색깔이 생각보다 너무 탁한 느낌? 이게 진짜 카메라에서는 귀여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조금 약간 흑색 같다 그래야 되나? 좀 죽은 핑크색? 약간 썩은 핑크 색깔 느낌이에요. 그래서 베이지랑 고민하다가 이걸 산 건데 음흠. 어, 어떡하지? 색깔이 안 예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진짜 카메라상에서는 이거 되게 예쁜 베이지인데 이게 다 썩은 색깔 느낌이거든요? 일단 핏은 어? 솔직히 S 있는데 핑크는 M으로 샀는데 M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큰 느낌 안 들고. 근데 색깔이 너무 안 돼? 색깔이 너무 안 돼. 근데 소재가 제가 이이에프더블유가 있잖아요. 아! 얘랑 비교해봤을 때 얘가 훨씬 퀄리티가 탄탄하고 훨씬 좋아요. 소재가 좀 달라서 좀 놀랐어요. 이거는 조금 더 바삭바삭 버석버석한 재질이면 얘는 진짜 바람막이 재질이거든요. 좀 더 이게 더 탄탄한 느낌이고, 그리고 좀 놀랐던 게 이게, 이게 색깔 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이렇게 보면 안에 다 비쳐서 보일 정도로 얇거든요. 근데 얘도, 얘도 얇기는 한데 이 메쉬 소재가 훨씬 더 탄탄한 느낌? 그래서 아무튼 작년이 훨씬 더 예뻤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랑 한번 같이 매줄게요. 완전 미스치프 버리고 같이 매면 이런 느낌? 짠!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짠! 미스치프 모자를 샀어요. 오늘 호텔에서 수영할 건데 첫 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짠!